지리산 깊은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길 없는 산을 헤치고 야전병원 하나가 차려집니다. 손에 든 건 마취총입니다.
계속 봐. 안 보이면 말해.
계속 주의 끌어.
이 안에 든 건 반달 가슴곰. 녀석들을 볼 때마다 다시는 만나지 말자 했습니다.
잘 들어가.
야생동물들을 위한 특공대들. 사람들은 그들을 야생의 수의사들이라고 부릅니다. 지리산의 밤은 깊습니다. 이 달밤,
아니, 개체 확인할 거죠?
수의사들이 방역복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그, 그, 공을 꺼내고는
네. 다섯 마리 들어오거든요. 올해, 올해 태어난 다섯 마리 개체. 러시아 그 하바롭스크 지역에서 고아곰이라고 그러는데 그 개체들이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
상자 안에 든 것은 러시아에서 온 아기 곰들. 지리산 반달곰과 유전자가 같아서 귀하게 모셔왔습니다. 이제 곰들은 며칠간 묵을 숙소로 갑니다. 날이 밝기를 기다렸습니다. 지리산, 인적 드문 외진 곳. 이 녀석들입니다. 암컷 한 마리에 수컷이 네 마리. 머지않아 지리산 야생을 뛰어다니며 지리산 반달곰과 친구나 가족이 될지도 모르지요.
비행기 훈련할 때 좀 빡세게 하거든. 근데 반대쪽 가서 붙여야 되는데 사람.
지리산 반달곰의 유전자를 다양하게 얻기 위해 수혈된 구원투수들입니다.
기술원에서 태어난 애들보다는 훨씬 더 약간 더 크고 더 활, 활발하네요.
오늘 또 눈 깜짝할 사이 야전병원 하나가 차려졌습니다.
아, 터져요?
진료 방법은 보통의 의사나 수의사들과는 좀 다릅니다.
체중계 가져왔지?
안 났지?
네.
체중계 저쪽에서 가지고.
여기 봉지 여유 있나?
검진을 위해 임승여 수의사가 들고 가는 건 총. 마취약이 든 총입니다.
옆으로 가야겠는데?
엉덩이나 어깨 등 큰 근육이 많은 부위에 정확히 맞춰야 안전합니다.
한 마리 들어왔어요. 예, 예, 일, 야생동물의 대부분이 마취가 되지 않으면 진료 자체를 볼 수가 없는데 또 그거의 대부분은 또 원근의 마취를 해야 되니까 되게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진료의 시작이에요. 특히 큰 동물은.
마취가 됐다고 바로 접근하는 것도 금물.
포셉은 헤드라인
몽롱한 상태라면 일어나 사람에게 달려들 수도 있습니다.
무게 재 하나에 담아놔야 돼.
한 마리 할 거 하나 하나씩.
어, 그래야지 그걸 쫙 깔아놓고 싹 할 수 있으니까.
저기
마취가 깨기 전에 서둘러 검진을 마쳐야 합니다.
인정하죠.
발톱 포함 앞발 십삼 점 오.
아빠 십삼 점 오.
응. 빼, 어, 빼고 십일 점 오.
박스? 오케이.
패드 길이 팔.
네.
곰의 안정을 위해 가능한 한 큰 소리도 내지 않습니다.
이따가 해.
방사 후에는 이 발신기가 곰과 수의사들을 연결하는 유일한 끈이 돼줄 텐데요.
한 거지?
일, 이.
팔, 팔 움직여가지고. 야, 오염된 걸 버렸어.
교신이 끊기면 야생에서의 생사 확인도 어려워집니다.
거의 깼는데 빼자, 그럼 빼자.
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발신기 교체 시기는 일 년.
뺄게요.
그러니 건강하게 적응해준다면 일 년 후에나 만나게 될 겁니다.
우리 집 갈래?
결국에는 뭐 저희가 크게 뭐를 한다기보다는 어, 곰들이 알아서 뭐 적응을 해나가는 거고, 곰들 성격에 달린 거고, 그리고 곰이 살고 있는 그 서식처라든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어, 결과들이 이제 나오더라고요. 예.
이곳 지리산은 오십 년 전만 해도 반달곰 백여 마리가 넘나들던 땅이었습니다. 거의 멸종되다시피 한 반달곰을 다시 살려낸 곳이 바로 이 종복원센터죠. 고가의 곰 쓸개를 구하느라 밀렵꾼들이 인정사정 보지 않고 반달곰 사냥에 혈안이었던 시절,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 이후 반달곰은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일 급의 야생동물로 남았습니다. 한두 마리 남은 반달곰을 오십여 마리로 복원하는 데 걸린 세월이 십오 년이었습니다.
워낙에 그러니까 멸종까지 거의 가-, 갔었던 종이었기 때문에 문제에 대한 어떤 그런 관리를 안 해준다고 한다면 앞으로 다시 어, 재멸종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충분하진 않습니다. 사실 오십 마리라는 개체가. 그 개체군들끼리 또 서로 교류를 하고 이랬을 때 에, 멸종의 위기에서 비로소 벗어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이 제한된 공간 안에서 개체수 조금 더 늘어나서 백 마리가 됐다라고 하더라도 단일 개체군이기 때문에 그 또한 상당히 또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사실은.
곰들이 겨울잠을 앞둔 늦은 가을날, 종복원센터는 큰 경사 하나를 앞두고 있습니다. 생후 일 년이 안 된 아기 곰들인데요. 이 녀석이 좀 특별합니다. 이름은 케이엠 육십삼.
새끼 두 마리를 어, 자연 방사를 하려고 합니다. 야생 방사 전에 이제 발신 부착을 해가지고 모니터링 하기 위해서 지금 포획을 하려고 지금 포획 트랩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생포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다양한 아이디어가 동원되죠.
냄새도 맡고 먹으라고. <laughs> 냄새가 많이 나게끔 우리가 지금 꿀하고 와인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흑설탕도 넣어주고요. 최대한 단시간 내에 냄새가 풍겨가지고 포획할 수 있게끔.
이렇게 드럼통 안에 먹이를 넣어서 곰들을 유인한다는군요. 드럼통 두세 개를 이어 만든 생포 트랩입니다. 언제 들어와 줄지는 아무도 모를 일이죠.
금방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간 보고 있어 지금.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지금 먹고 싶은데.
한 마리도 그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있어.
예, 두 마리입니다.
왜 근데 이 각도
곰들이 드럼통 주변을 어슬렁거리기 시작하네요.
한 시간 이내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금방 들어갈 것 같은데.
케이엠 육십삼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이 사람 덕분입니다.
네.
육십삼 번 곰을 이 세상에 있게 한 공신이죠.
시험방사한다고 해서
육십삼 번 곰은 세계 최초 인공수정으로 출산한 첫 번째 반달곰입니다. 반달곰 복원에 큰 희망을 안겨주었죠.
할 수 있겠냐라는 반응이 사실 많았죠. 예, 그리고 그 뭐 대단한 거야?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새끼곰이 나왔을 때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많은 생각들이 이렇게 확 뭐 들었고 이제 좀 울컥했죠, 사실. 눈물 찔끔 이렇게 났습니다, 진짜. <laughs> 예.
드디어 녀석이 잡혔답니다. 팔 년간의 인공수정 시도 끝에 만난 귀한 녀석. 육십삼 번이 오늘 드디어 큰 세상으로 나갑니다. 방사 시기가 늦어지면 야생 적응도 힘들어집니다. 아끼는 만큼 빨리 보내주어야 합니다.
머리 그쪽이니까 봐줘.
세상 편한 자세로 잠든 녀석.
곰의 안정을 위해 검진은 조용하고 신속하게 진행됐습니다.
네, 잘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는 약은 뭐지?
비타민이랑 필수 아미노산 섞인.
먼 길 가는 녀석에게 해주고 싶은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빠졌나 보다. 건드렸나 본데.
이제 스스로 이 문을 나가는 일만 남았죠. 멀리서나마 가는 길을 지켜봅니다. 그렇게 야생을 향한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어떤 반달곰보다도 더 멀리 가주기를. 지리산을 넘어 백두대간의 능선을 마음껏 넘나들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또 새로운 녀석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고라니 한 마리가 도로에서 발견됐다는 연락입니다.
여기 그, 그건 안 해도 되겠더라.
치료해 주세요.
내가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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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왜냐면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는 애라 가지고.
애가 눈이 눈이 있잖아. 너무 이쁜 거야. 내가 애 죽이지 말라고 내가 그랬다고요.
먼저 고라니의 눈을 가려 안정을 시킵니다.
얘 지금 살으려고 막 이제 몸부림치면서 피가 난 거야.
골라진 게 아니고 기나 귀여움에서 세면에 세면에 다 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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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는데 봐가지고 다시 차 돌려가지고 별의별 데 다 전화했어요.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얘 살리려고.
앞무릎 두 개는 나가고 저 저.
신음소리가 새어나옵니다. 다리 골절이 심각합니다. 발버둥치고 도망치면서 부상이 더 악화된 것 같습니다.
숨소리마저 힘겨워 보이는데요.
터졌어요?
네. 이 골절은 살릴 수가 없거든요.
양쪽 다 그래요, 지금.
살린다 그래도 방사는 못 하거든요. 그 원칙대로 안락사를 해야 돼요. 반려동물이라고 하면은 그냥 다리 절단 해가지고 휠체어 태우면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사, 그렇게 살 수 없는 애니까
이따가 저거 산소 그거 할 거잖아. 패드 그냥 그 마스크 가져가서 산소
그런 게 어려워, 야생동물이라서.
다음에 지금 진정시키는 거거든. 아니 아니, A H. 어, 그래서 호흡기 뭐 연결돼 있나? 마스크 그냥.
결국 최대한 고통 없이 보내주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안락사 주사가 고통스러울 수 있어 전신 마취를 해주기로 하는데요. 한 가닥 희망이라도 찾아보지만 이미 늦은 것 같습니다.
아, 죽어. 안락사 쓰지도 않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안락사가 제일 뭐라 하지? 최선의 호의가 되는 경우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훨씬 힘들게 죽었을 거예요. 여기 안 왔으면. 며칠을 더 고생하다가 아주 지옥을 더 헤매다가 죽었을 텐데 좀 그렇게 생각해야죠.
죽음을 위한 의식은 참으로 차갑고 간단합니다.
이거 접어줘. 이 일을 하면서 그게 제일 힘든 부분인데요. 왜냐면 살아있는 게 갑자기 내 앞에서 죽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때 그걸 어떻게 견뎌야 되는지 사실 처음에는 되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사람도 죽으면 <laughs> 땅으로 가듯이 네. 살아있는 동물이어가지고 아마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그리고 이 일을 하면은 견뎌야 될 과정인 것 같아요.
음,
네, 약간 지금도 안 슬픈 건 아닌데 음, 그래도 또 다음 동물들한테 기회가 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렇게 견디고, 견디기도 하고 또 다른 걸 또 생각하기도 해요.
음, 음. 매번.
그 동물들도 죽음이 두려웠을까요? 그들이 느꼈을 공포와 고통과 외로움을 헤아려 봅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예를 갖춰 보내줍니다. 기적처럼 오늘 야생으로 나가는 동물이 있습니다. 이 녀석은 살기입니다.
사람 많아서. 괜찮을 것 같아.
어미 잃은 아기라서 맡겨질 땐 손바닥만 했지요.
요만했거든요. 요만해가지고 이빨도 없을 때 들어와서 눈만 겨우 뜨고 들어와서 밤, 밤에 새벽 근무하면서 세 시간에 한 번씩 분유 주면서 먹였거든요. 고양이 분유 먹여가지고.
거의 여기서 키운 아들, 아이네요.
그죠? 네. 너무 막 고양이처럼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제 크면서 이제 고기 먹기 시작하고 혼자 두기 시작하고 이러, 이러니까 이제 그래도 조금씩 다시 찾더라고요. 야생성을 크면서.
다행히도 죽은 고기만 먹던 살기 어느새 살아있는 먹이를 더 좋아합니다. 죽은 메추리부터 미꾸라지에 살아있는 쥐까지 야생 훈련을 오래 거친 결과입니다.
지금 있는 애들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 무조건 나가야 이제 저희가 성공한 업무를 한 거잖아요. 그런 업무를 하다 보니까 아, 이 동물을 굳이 내가 소유를 하지 않아도 이제 거기서 내가 내보냈을 때 행복을 얻을 수 있구나. 그 행복의 양이 제가 동물을 소유하고 키울 때보다 더 크더라고요.
마지막 식사네.
네, 그쵸, 그쵸.
연구원 성훈 씨는 녀석을 이름으로 부르고 싶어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쥐 다 잡아먹었네.
애완동물이 아니라 야생동물이기 때문이죠.
뭐야, 왜 따라와? 가. 가, 가, 가.
선생님도 저렇게 하는 게 일부러 저렇게 하는 거예요?
네. 모질게 해야지. 그러니까 제가 지금 딱 봐, 저것 좀 막 애, 막 애교 부리고 그러니까 막 던지고 놀고 저러면 안 되거든요.
선생님 저러면 안 되는데 이미 벌써 이쁘죠. 표정이, 선생님 표정이.
<laughs> 아, 이쁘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사람과 가까워질수록 야생과는 멀어집니다.
아, 그죠. 그게 보람인데요. 뒤 돌아보면은 아시다시피 더 힘들어요. 어, 얘가 적응 잘 못하면 어떡하지? 근데 뒤도 안 돌아보고 쌩 가버리면 아, 성공했구나. 잘 살겠구나. 저도 여기 취직하기 전까지 <laughs> 몰랐는데 방사를 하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숲으로 돌아가야 하는 시간. 육 개월 전 살기 처음 있었다는 그 장소로 데려왔습니다. 살근 이곳을 기억할까요?
네, 돌릴 수 있을까?
아예, 아예 돌려놓고 아, 그것도 괜찮겠네.
어, 빼놓고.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오다가 막 중간에 풀 있는데도 괜찮고.
저 위에 가면 계곡이 있어요.
아.
계곡으로 해가 틀어 보내주던가.
네. 아니, 아니, 아니.
가는, 가는 길 보고.
사진 찍어야죠.
아, 어디가?
뭐해? <laughs> 뭐해, 뭐해?
가, 가.
아이, 뭐해?
그런데 녀석이 가질 않습니다.
저쪽으로 가면 고양이 있는 쪽, 네, 먹이 있는 쪽으로 가시면 돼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뛰어가길 바랬습니다. 정이 들어 잠깐 서운한 마음도 듭니다.
아마 지금 혼자 있으면 계속 올라 그럴 거예요. 어, 간다, 간다, 간다. 잘 갔다. 이렇게, 이렇게 뒤돌아보는 애가 저희도 가기 힘들고 걱정이 막 되고 잘 살까. 가시죠, 이제 다 살겠지.
그래도 뿌듯한 마음이 더 큽니다.
Where it was dark, now there's light.
지금쯤 신나게 저 산을 내달리고 있기를.